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연일 화제 주인공이십니다. 팔공대사님을 모셨습니다. 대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무더운 날씨에 오늘도 저희 방송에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연일 대사님의 예언이 적중, 적중, 적중입니다. 지난번에 한동훈 대표의 득표율 63%를 대한민국 그 누구도 맞추지 못했습니다만은 대사님께서 단 한 번에 63%를 예언하시고 적중하셔서 화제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저희 방송에서 대사님께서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이 무죄가 날 것이다. 무혐의로 결론 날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는데 오늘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건이 검찰에서 무혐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에 특별한 행보가 있으셨더군요. 대사님 지난주에 지리산에 가셨더군요.
네네.
그 지리산은 어떤 연유로 지리산을 다녀오셨습니까?
지리산 가는 이유는 제가 선몽을 봤습니다. 선몽을 봐가지고, 그래가지고 지리산 갔습니다. 예. 지리산 갔는데 거기에서 명단 자리를 찾게 됐습니다. 그 명단 자리, 최고의 명단 자리, 지리산 쪽에서는 최고의 명단 자리가 거쳤습니다.
아, 그 말씀은 선몽에서 그 명당 자리가 나왔다는 얘기입니까?
네네네.
뭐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뭐 선몽이 뭐 어떤 형상을 보여주시던가요?
저 선몽에 거기 가바락 하는 거를 내가 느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로 한번 가봤습니다.
아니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 수 없나요? 뭐 단순하게 뭐 가봐라 이건 너무 뜬구름 잡는 것 같고, 선몽 꿈을 꿔도 이 꿈이라는 게 이게 사실은 뭐 비몽사몽간의 꿈이라서 꿈이 생생하게 기억되지 않는 꿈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이제 뭐 예지력이 높으신 도인들께서는 선몽을 꾸게 되면 아주 선명하게 꿈에서 정말 생시와 같이 나타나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어떤 연유로 누가 어디를 뭐 이렇게 육하 원칙에 의해서 좀 정확하게 생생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선몽에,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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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명하게, 네네. 네네. 네. 네네. 음, 제가 선몽을 봤을 때 하늘에서 부처님이 가는 느낌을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리산 쪽에 거기에 갔습니다. 그 장소에. 최고의 명당의 명단 자리고 거기에서 앉아가지고 기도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우리 대사님께서 오늘 더위를 먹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 말씀은 그 선몽을 꾼 그 생생한 그림을 좀 설명을 해달라는 겁니다.
<laughs>
예를 들자면 뭐 부처님이 하늘에 구름 위에 나타났다든지, 그리고 나타나서 무슨 얘기를 했다든지, 그러니까 하고 나서 어떤 행위를 했다든지, 그리고 그곳에 가서 뭐 어떤 일이 일어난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셔야지, 뭐 뜬구름 잡듯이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동네 아저씨들이나 하는 얘기지, 대사님이 지금.
섬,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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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 제가 선몽을 봤을 때 산 모습을, 산 형태를 보여줬습니다. 산 형태. 산 형태를 보고, 그래가지고 그쪽에로 내가, 우리가 이 발이 차로 운전을 하면 몸이 가듯이 그렇게 그 자리를, 어, 가고, 제가 기도를 이래 하다 보면 산이고 바다고 이렇게 보이면 거기를 내가 찾아가고 이래 합니다. 기도하고 할 때.
그래서 그 지리산에 이제 가셨는데 그 지리산에 가셨던 그곳은 첫 느낌이 어떻던가요?
네네. 아, 첫 느낌이 참 너무 좋았습니다. 좋았고, 거기를 둘러보니까 그 명당 중에 명당 자리, 천하의 명당 자리가 같았고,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리 그 구름이 용같이 그렇게 또 천왕봉에서 또 그렇게 보여주고 하늘에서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내가 받았습니다.
아, 그 영상을 보니까 마치 그 용이 백룡이죠.
네네. 용머리, 머리, 예, 네네네.
백룡. 백룡이 마치 불을 뿜는 듯한 형상이더군요. 정말
네네네네.
깜짝 놀랐는데 그 영상 보고.
네네네.
마치 백룡이 불을 뿜어내는 듯한 형상의 구름이 나타났는데 그 구름이 우리 팔공대사님께서 그곳 현장에 도착하셔가지고 기도를 드리고 난 이후에 그 형상이 나타났다는 거죠.
음, 네네. 네네. 네네네. 제가 기도를 이래 촥 하니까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렇게 나타나고 그래 보였고, 그래서 저희 사람들이 그 보는 뭐 다 장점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용머리가 그 수염같이 있는 식으로 머리에 뿔이, 뿔칸다 그 수염같이 이렇게 나가는 모습을 내가 청명하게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천왕봉 그 지리산 천왕봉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명단 자리를 또 그 선몽으로 보고 이래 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꿈에서 선몽을 하시고 그 선몽에 따라서 무작정 경부고속도로에 차를 올렸는데 그곳 지리산으로 향하게 된 거군요.
네네. 네네네.
꿈속에 그 그림을 찾아서.
네네.
그리고 그 현장에 도착하자 그 기운이 왔고 이곳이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명상에 들어가셨고 기도를 올리시자 갑자기 하늘에서
네. 네네네. 네네. 천왕봉 이 뒤쪽입니다.
천왕봉.
바로 바로 위에.
천왕봉이라는 게 말 그대로 하늘 천자에 임금 왕자 아닙니까?
네네네. 지리에. 네네. 지리.
하늘 아래 왕이, 하늘의 왕이 천왕 아닙니까?
네네네.
그 봉우리가 천왕봉이거든요. 그 지리산에.
네네. 네.
그러니까 천왕이 난다는 거, 왕이 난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네.
그곳이.
네네.
근데 그곳에서 이제 기도를 드리니까 용의 구름이 몰려왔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용의 구름의 형상이 이제 보니까 흰 구름에, 백용이군요. 흰 구름에 백용이 불을 뿜는 듯한.
네네네.
근데 이제 그 용이 일명 한동훈 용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제 영상 속에는 이제 한동훈 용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네네. 네네.
예. 근데 대부분은 이제 그 영상 속을 보게 되면 이제 야, 한동훈 용이 나타났다. 어? 나의 기도로 한동훈 용이 나타났다. 이렇게 이제 대부분 외치실 건데.
네네.
근데 우리 대사님께서는 전혀 한동훈 용이라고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용의 용구름이 나타났다. 용이 나타났다. 이렇게만 말씀을 하셨는데 무슨 뭐 다른 뜻이 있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제가 느낌에 그 하늘에 천기를 이야기를 해가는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예, 천기 누설이지.
천기 누설이군요. 예.
예, 예. 네. 그래 내가 그런 이야기는 내가 안 했습니다. 네. 천기를 누설을 이야기함으로써 그 연기처럼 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 천기 누설을 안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천기를 누설했을 경우에는 그 연기처럼 사라지는 순간 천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사라집니다. 네네. 네네네.
천기라는 것은 누설되지 않은 상태에서 천기지, 그게 누설되는 순간 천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 뜻이군요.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일반인들은 그냥 용이야, 뭐 한동훈 용이다 이렇게 외쳤을 건데 우리 대사님께서는 그야말로 천기를 내가 감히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느냐.
음, 네, 맞습니다.
뭐 이런 큰 심오한 뜻이 숨겨져 있었군요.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 천기를 누수를 하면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이 나라의 용은 용이라 하는 것은 이 국군을 뜻한 이야기고, 하여튼 그렇게 하여튼 이 나라의 용은 용으로 보여주고 할 경우에는 진짜 대단한 분, 이 나라의 큰 분이 선문같이 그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말 그대로 천황, 하늘의 왕, 천황봉에서 용의 구름이 나타났고 백룡의 구름이 나타났고 그 백룡이 불을 뿜었고, 예?
그렇지. 네, 하늘에서 네, 네네.
근데 그거를 이제 한동훈 대표를 위해서 기도를 드리는 순간 그게 나타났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팔공대사님께서는 한동훈 대표를 위해서 대한민국 국군을 위한 구국 기도를 하시면서 한동훈 대표를 위한 기도도 많이 하시는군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기도를 하고, 제2의 박정희 대통령, 그 정직하고, 저번에도 방송을 제가 했지만, 그래, 뭐, 하늘에서 저의 느낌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장소에서 천하제일 명당의 터에 가셨고 그 터에서 용의 구름, 한동훈 용의 구름을 보셨고 그걸 기도하는 순간 도력으로 나타났고 정말 뭐 어떻게 보면 그걸 현장에서 보지 않았다면 경악하지 않은, 영상으로 보지 않았다면 아무도 믿지 어려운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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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 네. 네네. 저도 그 선몽을 보고 그 자리에 갔는데, 그렇게 용을 보고 그렇게 저도 많이 생각을 하고 했습니다.
그 땅은 대단한 땅이군요.
네, 천하의 한마디로 명단 자리, 명당의 명단 자리 같았습니다.
천하제일 명당 중에도 명당이다.
네네네.
그럼 그 땅에 누군가가 집을 짓거나 누군가가 그곳에서 생활하는 공간으로 살기에는
네네. 최고요, 최고의 명단 자리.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곳의 땅은 왕이 나올 수도 있겠군요.
네네. 네네네. 하여튼, 저거리 천하의 명단 자리 하고 할 때, 뭐, 세종대왕님, 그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임금님들이 명당 땅을 그 택하고 묘고 뭐고, 예, 하여튼 그렇게 명단 자리를 많이 찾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곳에 땅에 집을 짓거나 그곳에서
<coughs> 네네.
생활하게 되면은 말 그대로 천왕봉을 내려다보면 천왕봉의 기운을 받고 그곳에서 팔공대사님께서 기도 중에 도력으로 백룡을 나투하게끔 불러내셨고, 그러니까 더 이상 설명할 길이 없는 땅이군요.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네. 거기에서 뭐 또 생활을 하게 되면 후손들이 다 이 명당 땅 하는 거나 명당 자리에 묘를 잘 쓰더라도 후손들이 잘 되고, 거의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많이 알고 있습니다. 명당 자리에 땅을 잘 쓰면 후손들이 잘 되고, 하여튼 모든 게 또 훌륭한 분들이 또 태어나고 또 뭐 임금이고 뭐 하여튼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을 사게 되면 정말 뭐 엄청난 복을 얻게 되는군요.
네네. 네네네.
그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천하명당의 터라는 곳은 가격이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땅의 가치를 아시는 분들은 명당 중에 명당을 찾을 때는 가격을 논하지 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이 뭐 산에서 삼삼 같은 것도 임자가 있듯이 그 가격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 하는 게 아니고 임자가 있으면은 그 삼삼 같은 것도 그 자기 다 임자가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명당의 특징이군요.
네네네네.
네.
거기는 그 명단이라 하는 거는 거기 또 지리산을 천왕봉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는 그쪽은 잘 안 가봤는데 그 봉우리가 그때 같이 유튜브를 그때 찍고 하는 그때 거기 한 사람이 또 지리산 그 동네에 사시는 분이 또 저하고 인연이 돼 가지고 제가 그 지리산 쪽에 그 내려간다 하니까 그 사람이 와가지고 그래가 잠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 줬습니다. 또 거기 다 저는 생각하기에 그래 참 느낌이 희한했습니다. 그 또 부처님과 이래 인연을 이래 맺어주는 것이 그런 느낌을 들어가지고 그분하고 같이 동참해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 같이 이야기도 하고 그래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즘 그 암 환자들 치료로도 또 유명하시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암 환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또 그곳에서 기운을 느끼면 참 좋겠군요.
네네네. 네네네.
환자분들이 치유에도 아주 도움이 되겠군요.
네네. 네네네.
뭐 그런 명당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에너지들이 막 나오는 곳 아닙니까?
네네네. 내가 나중에라도 거기 자리를 저가 그쪽으로 이래 한 가고 싶었습니다. 예, 내가 거기를 땅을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laughs> 저를 이래 하면서 아픈 중생들, 중중한 분들 거기서 치유를 하면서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그런 정도로 명당이었군요, 그곳이.
네네. 네네네. 네네.
네.
그 보면은 저 유튜브로 사진으로 그 영상으로 찍어 가지면 거기 가가지고 보면은 직접 보면은 천왕봉과 그 산 천왕봉 하면 지리산에서 제일 높은 산 그 꼭대기를 그 제일 높은 데를 천왕봉이라고 합니다. 거기 지리산.
그렇죠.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저는 모린데가 봉우리 봉우리 그 다 그 장터인가 그 전라도 사람, 경남 쪽에 경상도 사람이 그 장터 옛날에는 그 제일 꼭대기 거기에서 장터가 생기고 서로 서로 뭐 하여튼 뭐 거리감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명이 장터목이라 그러죠.
예, 예. 예, 장터목이라고 그렇게 이야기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호남과 경상도가 그 장터목에서 물물교환을 했던 옛날에는 뭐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예. 네네네네네. 네네.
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이야기죠.
네네.
예. 지금은 이제 뭐 장터목은 말 그대로 그 비상시에 이제 대피소로 활용되고 있지요.
네. 네. 네네네. 네네.
예. 자, 오늘 이제 사실은 저희 방송에서 모신 것은 다름이 아니라 지난번에 한동훈 후보의 득표율 63%를 명중하시면서 정말 뭐 경악이었죠. 한마디로 우리는 경악이었고 뭐 그걸로서 그냥 정치권에서 또 뭐 SNS 굉장히 유명 인사가 되셨는데, 두 번째 이제 말씀하셨던 게 이제 김건희 여사와 관계된 부분에 김건희 여사 명품백 사건이 그 당시에 이제 검찰에 소환돼서 조사받을 무렵에 저희들이 방송을 녹화했습니다만은, 그때 이제 뭐 정말 뭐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가감없이 해주셨는데, 이거는 김건희 여사가 무혐의가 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어요. 뭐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저희 방송을 피드백해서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당시에 우리 팔공대사님께서 김건희 여사의 검찰 소환 명품백 사건은 무혐의로 결론이 난다라고 뭐 자신 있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오늘 정말 검찰에서 무혐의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로.
네네.
두 번째로 정말 퍼펙트한, 우리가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양궁이 10, 10, 10을 쏘듯이 명중, 명중, 명중 아닙니까?
네네.
10점 만점에 처럼 100% 연타로 연타석 홈런을 치셨습니다.
네네. 네네.
도대체 그 비법은 무엇입니까?
저거는 그 하늘에 프로그램 같이 짜이가 있는 것을 저는 그렇게 읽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선몽 중에 이 명상 중에 그게 하늘의 프로그램 속에 이게 나타났다라는 거요.
네. 네네네.
이건 무혐의로 결론이 날 거다라는 걸 보여주셨다는 거죠.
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게 저는 느끼고 그렇게 말을 했는 것 뿐입니다. 네.
아, 그럼 저희 시청자들의 팩트 체크를 위해서 그 명상하시면서 그 당시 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건이 무혐의로 결론 날 거다 했을 때 그 당시 명상하셨던 걸 한번 시범 보여줄 수 있습니까?
네네. 네네네.
네, 대사님 됐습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대사님. 예. 예, 저희 방송 관계상 예, 너무 뭐 길게까지 가면은 저희 시청자분들이 좀 지루함을 느끼실 것 같고, 예, 그렇게 명상하는 중에 그 프로그램이 이렇게 보여졌군요.
네네. 짜 있는 거지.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싹 지나가면서 참 그게 이제 일반인들이 이해 불가능한, 도저히 이해가 불가능한 세계가 있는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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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무속신앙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캐톨릭, 뭐 기독교, 불교, 우리가 종교적 어떤 힘, 그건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건 경험하신 분만이 이해하는 공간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제3의 능력, 과학으로는 도저히 검증이 안 되는 그 영역 속에 우리 대사님께서는 들어가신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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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래 보면은 기도를 하면은 이 저녁에 새벽이고 기도를 하면은 이 눈을 감고 이 기도를 탁 하면 확연같이 그 그림같이 이렇게 보여줍니다. 산이고.
예.
그런 걸 그러면은 거기에 또 그 자고 일어나면은 내가 움직이면 그쪽으로 이동을 하게 하고 이래 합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네, 그래가지고 지리산도 <laughs> 그렇게 가게 되는 거고, 그 최고의 명단도 명단 자리 최고의 거기에서 또 기도를 하다 보니까 천왕봉 그 또 거사님 그 동네의 분이 한 분 또 와가지고 또 설명을 해주고 거기가 한 거리 저 느낌이 그 하여튼 부처님과 하여튼 이렇게 다 그렇게 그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네네.
예. 자, 김건희 여사께서 오늘 이제 그 명품백 사건이 무혐의로 결론이 났습니다.
네네.
이제 김건희 여사께서도 오늘 편하게 발 뻗고 주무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근데 이제 김건희 여사께서 오늘 편히 주무시라고 기운 한번 넣어주시죠.
네네. 네네.
그러면서 오늘 저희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네네. 네, 네. 다 했습니다.